오늘 2025년 3월 17일 짧은 얘기를 하려 합니다. 이전 동영상에서는 금강경 제3국의 야기색견화 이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능견 열애를 통해서 TI들에게 일어나는 귀신 같은 현상으로 신이라고 말했지만 신이 아닐 수도 있고, 아무튼 부처는 그런 이상한 현상으로 찾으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거에 이제 금강경 제2국에서는 어떤 말이 나오냐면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미촉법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는 소리가 나오는데, 그거는 사람이 사람한테 어떤 봉사활동을 할 때 어떤 아무런 감정 없이, 아무런 어떤 보상심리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행함으로써, 선행을 그냥 있는 그대로 행함으로써 자기가 선행을 했다는 의식도 없이 그렇게 완전하게 봉사를 함을 의미하는데, 거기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와요. 불응주색생심. 그러니까 눈으로 보는 것, 코로 냄새 맡는 것, 맛보는 것, 그 다음에 촉감으로 느끼는 것, 그 다음 청각으로 들어오는 것에 거기에서 어떤 그 보상을 느끼지 말라, 응하지 말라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TI들에게 일어나는 이상한 막 주변에서 딱딱거리는 소리, 무슨 뭐 물건이 움직이는 것, 뭐 그 밖에 무슨 뭐 사람이 없어졌다가 나타나는 것, 그런 이상한 현상에 대해서 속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감을 통해서 들어오는 자극에 대해서 속지 말라는 겁니다. 제가 이거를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 쇼츠를 만들어 봤어요. TI들 항상 건승하시고 건강하시길 빕니다.